문도!
공수 씨발 새끼야. 1렙 새끼가 존나 개기네. 2렙. 야, 딸 뻔했다. 어우, 야, 존나 세, 씨발 새끼 이거. 아니, 1렙 때 저렇게 싸우는데 이게 지나, 씨발. 리븐 노플, 리븐 노플 도저마, 리븐 노플 도저마. 아, 잠깐만, 잠깐만.
문도 이쪽으로 간다.
블랙 3개 빨았다, 씨. 냄새 나지, 씹새끼야. 아, 내가 홍 좀 안 좋았다, 이거. 잡나? 잡나? 아, 미안, 미안, 진짜. 아, 홍 왜 이렇게 안 족같지?
너에게 와. 문도
개새끼야. 씨발. 치지마, 씨발. 들이대, 씨발. 우와! 미니언 대고 싸우는 건 약간 무리 같으면서도 뒤로 kiting 하면서 싸우려고 했지만 안 될 것 같으므로 뒤로 빠지고 일단 후퇴. 점화가 지금 돌아오면 안 되는, 형 제발 안녕히 계시. 우리 아버지 이름이 그렇게 여기만 해주시면 점화 뺀 게이드. 리븐 노점화 게이드. 우리 편 모두에게 이르겠어? 좋았어. 게이드 게이드. 우파적인 딜교 한번 할만한데. 다시 간다 이 씨발. 와, 이게 줘! 와, 이게 줘? 이게 왜 줘? 이게 왜 줘? 와! 어! 어! 아니, 왜 줘?
와. 가고 싶은 대로 간다.
아, 일로와, 씨발 새끼야. 똑같은 새끼야, 일로와. 기모띠, 씨발, 이렇게 세, 이거. 씨발, 야, 뭐냐, 이거? 야! 이거 뭐냐? 이걸 줘? 아니, 잠깐만! 야, 씨발, 이게 되냐? 말이냐, 되냐? 와! 존나, 씨발! 아, 나 잠 못 잔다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! 치고 들어가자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
문도에게 와.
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보또마저 이렇게 터지면 안 된다, 이거.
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이걸? 야야, 빅토르 궁 대박! 조심해! 피즈 진짜, 씨. 잘했어! 야, 근데 이거 질 되겠냐? 아, 씨발 거, 아.
더블 킬.
어? 게임 안 끝나? 아, 배 너무 아프다, 씨. 어, 사목직이냐? 사목직 나갔냐? 안 끝났어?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선수 똥 싸러 갔다는데.
문도에게 와.
맞아, 꽁승 한번 하면 꽁트 하는 거지 뭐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.
엄지 노답각. 아, 나 똥 싸러 간 사이 어떻게 된 거냐? 예. 나 똥 싸러 간 사이 게임 어떻게 됐냐? 아, 무슨 고소를 해, 씨발. 게임 이고지고 하는 거지, 원래. 아, 내가 리븐한테 발린지 진짜 아는데.